네, 바둑사관학교 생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석 담당 탈랑자입니다. 오늘은 여기 지금 좌하귀에 있는 이 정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인공 이전에는 흑 이로 이렇게 한 칸 높은 걸침을 했을 때 이 두 칸 높은 협공을 하는 게 굉장한 인기였어요. 물론 이제 여기 붙이는 수도 있고 뭐 한 칸 뛰는 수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눈목자로 씌우는 것이 굉장히 유명한 그리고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정석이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반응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있는데 예, 바전자 째면 돼가지고 그렇게 힘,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엔 굳이 다루지 않을 거고요. 이렇게 붙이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도 이 끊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여기서 백이 요도 정석은 너무 어려우니까 붙이는 경우도 가끔씩 있는데 그냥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 이 짠이 뭔가 이 돌이 벌리는 걸 막고 있어서 살짝 불만이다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어, 이것 자체로도 흑이 전혀 불리하지 않습니다. 쉽게 두고 싶으시면 이렇게 두셔도 돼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벌리고 네, 서로 이렇게 된 다음에 막고, 참 희한한 게 이게 참 끊고 싶은데 끊어도 이제 흑은 이렇게 늘면은 싸우는 데는 전혀 불리하지 않습니다. 인공은 여기서 손 빼고 다른 데 두라고 하는데 사람이면은 이거 끊겠죠, 그쵸? <laughs> 저는 이제 이렇게 두고 아니면 이렇게 두라고 배웠거든요. 옛날에는 젖히면 늘어서 백이 한 번 더 밀면 이게 다치죠, 그쵸? 이렇게 두는 게 정석이라고 배웠는데 와, 이제 옛날부터 있었던 수일 수도 있어요. 제가 못 봤던 걸 수도 있죠. 인공은 이 수를 추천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 끊으면 네, 이렇게 버리겠다 하는 소리죠. 이렇게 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뭐 백이 벌리고 또 지키고 뭐 그런 식으로 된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하는데 대충 이렇게 두는 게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측면도 삼 본격적 요도 정석. 백이 이렇게 붙이면은요, 일반적으로 이쪽으로 이제 젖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이 이제 늘고요. 흑이 이렇게 치받을 때 백한테는 이렇게 느는 선택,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뛰는 선택, 그 다음에는 이렇게 빈 삼각으로 막는 선택이 있습니다. 참고도 삼 다시 일 안쪽 젖힘은 손해. 이쪽으로 젖히고 싶거든요. 왜냐면 이쪽 돌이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끊었을 때 뭐 일로 단수 치는 건 이건 말도 안 되죠. 이 한 점이 썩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데 이때 백이 이쪽으로만 단수를 쳐주면 이게 흑도 그럭저럭 둘만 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여기서 하나 더 나가버립니다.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그때 단수 치고 연결을 해버립니다. 보통 이제 축도 되고 장문도 되면 보통은 장문으로 잡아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지금은 인공이 이렇게 축으로 잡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고 나서 백이 벌리고 흑은 손을 뺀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이 석집가량 불리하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왜 이렇게 잡지 않는가? 이때 이게 선수가 돼버리죠. 손을 빼버리면 일로 치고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손 뺄 수가 없기 때문에 네, 한 번 더 활용당하니 깔끔하게 이렇게 잡고 손을 뺀다. 장면도 사 뚫는 게 되나? 어, 백이 이렇게 늘었을 경우에는요, 이 백의 약점이 보이기 때문에 와, 진짜 이거 무조건 나가서 뚫고 싶은데 뭔가 두렵기도 하죠. 잘못되면은 흑이 다 죽어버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흑이 됩니다. 이때 아까 축관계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흑이 있기 때문에 흑이 이쪽으로 쳐도 축이고 이쪽으로 쳐도 축이죠. 그래서 백이 이 석점도 돌보고 귀의 석점도 돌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쁩니다.
그 바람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이쪽으로 밀고요. 어, 여기 단수부터 치는 거는 결국 수순만 다르지 똑같이 밀어서 뭐 똑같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음, 이쪽을 끊는 거는 완전 대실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참고도 사 다시 일, 마음만 급한 백. 이렇게 단수를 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게 일단 이제는 이 축이 안 되잖아요. 이쪽도 안 되고 이쪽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치기가 쉬운데 그냥 이쪽을 귀를 튼튼하게 잡아버립니다. 그러면 이걸로 간명하게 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백도 이렇게 하나 늘고 여기 잡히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잡아둬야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 백 석점이 축으로 잡히지 않지만 흑 한 점, 요 점도 백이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거 쭉 밀리면 백이 너무 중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이 밀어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 여기서 손을 뺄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또 받고 받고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예, 또 밀어야 되는데 이때도 이제 손을 빼면 어떻습니까? 또 밀리면은 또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한 번 더 밀고 예, 이렇게까지 이제 쭉쭉쭉쭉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도 손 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인공은 이렇게 밀리면 이거 자체로 백이 많이 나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밀어라 그래요. 이 사선을 지금 몇 번을 밀어주는 겁니까? 그 흑의 실리가 진짜 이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백이 한 여섯 집 벌써 여기서 덤이 날라갔죠. 그러니까 이렇게 끊는 수 자체가 굉장히 실수다. 그러면은 아니 끊고 이렇게 바로 막으면 되지 않냐? 네, 안 되죠. 축이니까요. <laughs> 이게 이제 제일 기본 전제입니다. 참고도 사 다시 이, 과감한 이 단 젖힘. 별표 붙어 있죠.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렇게 백이 밀 때요, 이쪽 양단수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버립니다. 이걸 단수 치면 역시나 이게 굉장히 흑이 유리하다는 얘기죠. 어, 이때는 보통 이렇게 그냥 따는 게 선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슬프게도 이게 선수가 안 되죠. 그래서 흑도 여기 단점을 지키지 않고 이쪽을 그냥 젖혀버립니다. 네, 그러면은 그러면 백도 그냥 잡힐 수는 없으니까 단수 하나를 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젖혀요. 이때 와, 백의 약점이 너무 많아 보이잖아요. 보통 이렇게 약점이 좁은 곳에 많으면은 흑이 이 단 젖히는 게 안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게 정수입니다. 그래서 이거 공부 안 하시면은 두기 힘들어요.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단수 치기 쉬워요. 단수 치고 아, 내가 잘 싸발랐다 라고 생각을 하시기가 쉬운데 여기를 완전 튼튼하게 만들어주면서 이게 쫄딱 망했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백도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지를 못하고 이쪽을 느는 게 최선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이제 이렇게 막습니다. 그럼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아까도 봤지만 백이 나쁩니다. 그래서 백은 그냥 이렇게 끊어요. 그러니까 호구도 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이어서 지키고요. 호구를 쳤으면 이렇게 왔을 때 여기 붙이는 게 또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었을 때는 백이 늘면 우리는 손을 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느는 수는 백의 실수입니다. 이렇게 축이 안 좋을 때 백이 느는 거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면도 오, 알파고 정석 역시나 별표가 쳐져 있습니다. 사실상 뭐 오늘의 결론이라고 봐도 될 정도인데요. 네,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뒀을 때 옛날 구정석은 이쪽으로 젖히는 거였어요. 근데 알파고랑 뒀더니만 알파고가 계속 이렇게 뚫는 겁니다. 옛날에도 있었던 수지만 이 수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흑이 많이 좋다라는 결론이 나면서 두 칸 높은 협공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뭐 안 이을 수는 없고요. 이렇게 둘 때 이게 막으면은 백이 오히려 손해라고 하고요. 이쪽을 그냥 바로 끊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젖히는 것도 비슷한데 헷갈리니까 단수 치셔도 결과는 똑같아요. 단수 치고 있고 여기로 젖히면은요. 막으면은 이제 호구를 치고요. 이때 이제 백이 이어야 되죠. 흑은 이 손을 이렇게 빼면은요. 좌변 쪽으로 생긴 이 벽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견제하고 있죠. 어, 흑이 한 집 반 정도 좋다고 합니다. 나중에 혹시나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 이걸 이어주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라고 얘기를 해요. 또 백에 준비된 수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 이때 이제 나가시면 안 됩니다. 나가시면은 어, 네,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잡아야 되는데 하변이 굉장히 두터워졌기 때문에 흑의 손해가 굉장히 크고요. 그냥 단순히 이어서 돌아. 이렇게 인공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때 이제 바로 단수를 칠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때는 이어야 됩니다. 아까는 이 상황이었죠. 이 상황에서 손을 뺐더니 단수를 쳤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렇게 뒀을 때 상대방이 따내면 어떻게 됩니까? 나도 따냈을 때 이 백십이 필요 없는 돌이죠. 바로 이렇게 두는데 내가 이렇게 갔다. 그러면 따내고 따냈을 때 백이 한 수를 벌었잖아요. 지금 백이 선수니까 백이 이렇게 걸쳐서 세력을 최대한 활용하겠죠. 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단수를 치면은 그냥 잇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 백도 있고요. 이제 흑이 손 뺄 수도 있고요. 이 붙이는 수를 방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둘 중에 취향에 맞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때도 붙이면은 그냥 있습니다. 참고도 오 다시 일 따내면 튼튼. 백이 이제 이렇게 막는 게 일견 당연해 보이고 어, 귀에서 실리도 조금 덜 뺏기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끊었을 때 백이 한 점을 지켜야죠. 근데 이렇게 있는 거는 나중에 이제 따내고 다 진행된 다음에 흑이 뭐 이까지 왔을 때 흑이 조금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 한 점의 준동을 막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쪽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단수 치면은 이때 뭐 패하는 거는 바보짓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어야 되고, 그러면 흑도 이거를 빵 따내가지고 맛을 없애버립니다. 이때 뭐 이 한 점 안 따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를 지키면요, 백이 이렇게 쏙 나와버리는 수가 있어요. 이때 이렇게 뛰는데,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이제 백이 흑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씌우면은 외곽이 튼튼해지고 끝내기에서 백이 많이 이득을 본다. 왜냐하면 흑이 놓고 따야 되니까. 그쵸? 백이 먼저 둔다고 가정을 해도 이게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젖히고 하기만 해도 네, 백은 자충이잖아요. 못 들어가는데 흑이 한 수 빠르죠. 그래서 흑이 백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활용당하는 게 많고, 그 다음에 이게 전부 다 지금 다 팻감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은 흑이 앞설 수 있었는데 오히려 약간 흑이 약간 불리하거나 아니면은 반반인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빵 따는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 오, 참고도 오 다시 이 전설의 요도, 이게 이제 진짜 요도 무라마사라고 불리는 그런 정석입니다. 하나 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꺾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지킬 수도 있습니다만 최고 정석은 이겁니다. 그럼 단수 치고 늘고 단수 칠 때 이렇게 요 끊는 맛을 강조를 하는 거죠. 그러면 흑이 이렇게 늘고 있으면은 여기를 잡혀버리죠.
마찬가지로 여기로 단수를 쳐도 어떻습니까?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역시나 이렇게 막아버리면 나갔을 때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 다음에 요를로 막아요. 그럼 나가면 당연히 이어야겠죠. 그때 백이 이렇게 끊습니다. 그러면 흑이 한 칸 뛰어서 수를 늘리고요. 백도 붙이면 끼우는 수를 막기 위해서 흑도 있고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젖히는 게 옛날 정석이었어요. 물론 이 축이 되면 이게 말이 안 되겠죠. 이 축은 성립을 안 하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흑이 먼저 이렇게 두는 것도 이것도 그닥 좋진 않거든요. 먼저 이렇게 두고 잡으면은 이게 또 이쪽이 다 싸발리기 때문에 예, 이러면 또 흑이 또 좋지 않아요. 이 축 머리를 두고 뭐 여기 붙인다던가 축머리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게 일어나고요. 한 수 삐끗하면 그냥 바둑을 망치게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정석이기 때문에 이 정석을 두고 요도 무라마사라고 불렀고요. 암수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두는 게 이 축을 성립시키는 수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이쪽 모양을 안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둔다. 그러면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둬버립니다. 이 수가 없을 때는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흑이 이렇게 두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 한 점이 절묘하게 축머리 역할을 해서 이 축이 성립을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여기 둔 상태에서 흑이 손을 뺀다. 그럼 이렇게 씌워버리면요. 이게 다시 축이 됩니다. 이, <laughs> 이 좌변 화점이 절묘하게 축머리 역할을 하고 있죠. 저도 옛날에 뭐 한 삼, 사단 둘 때 이런 걸로 굉장히 재미 많이 보고 그랬었는데 옛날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이제 이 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전설의 묘수 중에 하나죠. 홍장식 사범과의 대국에서 나온 이세돌의 축 나가기 묘수. 뭐 그거 잠깐 보고 갈까요? 네, 이게 전설의 축 묘수가 나온 이세돌 사범의 판인데요. 이세돌 사범이 흑인 여기 설명이 살짝 잘못됐네요. 축 나가기 묘수가 아니라 안 되는 축 몰기 묘수입니다. 이 우하귀에 우리 아까 배웠던 요도 정석이 나와 있죠. 여기서 이제 이세돌 사범이 축을 몹니다. 그래서 이걸 따라가 보니까 누가 봐도 이게 여기 딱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홍장식 사단도 당연히 여기를 나갔죠. 그래서 이렇게 축을 이렇게 이까지 몰아놓고 이세돌 구단이 여기에 딱 끼워버립니다. 이거를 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거 잡혀버리면 이, 이게 다 죽거든요. 백돌 이 귀가 다 죽기 때문에 오십 집도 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죽이지 못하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까지 나간 거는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먼저 끼우고 이렇게 두면은 눈치채기 때문에 뭐 다른 식으로 둬버릴 거다. 그러면 내가 이거 한 점 따봤자 별로 크지 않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악수를 두지, 두지 않고 손해보는 수를 두지 않고 먼저 축을 몰아둔다. 그래서 이까지 가서 어, 얘 계속 나가네? 그 다음에 내가 또 몰았을 때 상대방이 축을 뭐 회피한다. 그러면 내가 넉점 빵 따내서 충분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제 계속 다시 몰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나오죠. 그럼 여기 축머리가 돼야 되는데 실제로도 축머리가 됩니다. 어, 실제로도 축머리가 되는데 네, 이렇게 몰아버려요. 그럼 나가면은 이제 이 돌은 잡을 길이 없습니다. 여기 한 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안 되는데 이제 여기를 단수 쳐버리니까 이 귀가 다 죽어버렸죠. <laughs> 네, 안 되는 축을 이만큼 몰았기 때문에 이 손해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손해도 어마어마하게 큰데 이 귀가 워낙 컸기 때문에 결국 이세돌 구단이 승리를 거둔 그런 놀라운 판이 되겠습니다. 놀라운 묘수를 언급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정석 자체는 이제 더 이상 쓰이지 않지만 이 정석이 나오는 과정의 수읽기가 정말 해봐야 될 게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수읽기 실력을 높이고 싶은 그런 분이시라면은 한 번쯤 연구해 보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장면도예요. 어이없는 진엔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느는 거를 열심히 살펴봤는데 인공이 백한테 가장 추천을 하는 수는 이렇게 치받는 수입니다. 그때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있는 것도 비슷한 집 차인데 이렇게 단수를 치면 굉장히 간단하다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따내면 이렇게 되면은 백도 둘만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음, 네. 옛날에 이렇게 되면 흑이 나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인공이 판단해 보니까 이것도 흑이 괜찮긴 한데 백이 완전 바둑을 망친 것까지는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아까 전에는 이쪽으로 젖혔기 때문에 이때 이제 흑이 이쪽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백이 일 위로 나가는 이 선택지가 있어서 백이 굉장히 좋은 모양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바깥쪽으로 먼저 젖혔기 때문에 이쪽으로 단수를 안 쳐도 되는 거죠. 백이 단수를 간단하게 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게 빵 따냄을 딱 따낸 모양이 돼서 이건 뭐 축머리도 관계도 없고 깔끔하죠. 그래서 이건 흑이 약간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백한테는 그나마 이게 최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인공은 이렇게 두라고 얘기를 해요. 과거에 굉장히 인기 있었던 북한 협공의 눈목자 씌움을 살펴봤는데요. 저도 한동안 못 보다가 최근에 몇 판 이렇게 두는 사람을 계속 만난 것 같아요. 그 김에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